<laughs> 아, 역시 예쁘군.
뭐지? 뜨거. 아, 차가워. 아, 뜨거워. 조금만. 뭐지? 아, 이게 뭐야?
정말 완벽한 아침이야. 신선한 오렌지 주스라. 역시 최고야. 먹을 게 너무 많네. 고마워, 엄마. 시리얼 먹어야지. 어머. 어우.
아, 잠깐만, 식사 시간이야.
와.
우와. 하나, 둘, 셋, 넷.
잡았다.
아무것도 없잖아. 살았다. 정말 최악의 아침 식사야. 운이 지지리도 없네. 렉시, 잘 지냈지?
잔돈은 가지세요.
고마워. 이거 하나 먹어.
하? 평소대로 운이 좋군.
혹시 남은 음식 없어요? 포춘 쿠키라도 하나 먹어야지. 불운의 날? 아, 뭐야? 불운이라고? 이딴 거 안 믿을 거야.
우와, 모두 돌았네.
나도 렉시처럼 운이 좋으면 좋겠어.
어,
오늘은 여러분에게 중요한 시험을 보겠다.
어, 감사합니다. 아, 이게 뭐야? 어떻게 이러냐? 혹시 펜 있어? 응.
거기 조용히 못해. <clears throat> 왜 떠드는 거지? 당장 나가.
어,
저게?
대체
뭐야?
뭐야? 혹시 펜 있어?
아, 헉, 다 발려달라고? 자, 이거 가져가.
<laughs> 잘 됐다. <laughs>
우와, 나도 해볼까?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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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아,
마티, 남아!
아, 또야? 아, 그래도 초콜릿은 안 뺏겼네. <laughs> <laughs>
맞지? 똑바로 보고 다녀.
미안. 에? 에, 뭐라고? 내가 우승? 어,
아, 이상한 애야. 이게 대체 무슨 일이지? 아무도 안 도와줄 거야. 음식을 시켜야겠어. 이거 먹어야지. 어? 3시간이나 걸린다고? 샤워나 해야겠다.
어? <laughs> 아이고. 응?
누구지?
피자 배달이요. 어?
고마워요.
어?
에?
어?
어?
팁은 안 줘요? <laughs>
어? 어, 네.
에? 에.
아, 내 인생 최고의 피자여야 할 거다. 뭐지? 이게 뭐야? 완전 꽁꽁 얼었잖아. 어떻게 이럴 수 있지?
아, 진짜 배고프다. 아무것도 없네. 아, 피자를 시켜야겠다. 오, 빠르네.
피자 배달이요.
감사합니다.
축하드려요. 저희 가게 1000번째 고객이시네요. 무료 피자 4판 드릴게요.
대박이다. 아, 맛있었다. 오, 피스타치오네. 우와, 좋았어. 다 까졌잖아.
닫혀있네. 열린 게 없잖아. 비어있네.
The colors of my love. Blue, green, yellow, red, purple. Looks like a rainbow. Me, just going with the flow.
이게 뭐지? 최악의 음악이야. 신선한 공기가 필요해. 아, 이제 조용하네. 이게 뭐야?
너희가 이 설명을 잘 이해했는지 짚고 넘어가야겠어.
완전 재미없어.
렉시, 조용! 너 칠판 앞으로 나와!
아, 네, 갈게요. 안녕 얘들아. 오늘은 내가 왜 수보다 더 잘났는지 설명해줄게. 이게 첫 번째 이유지.
수가 더 나은데.
그러게.
다들 조용! 미안하다.
아, 너무 창피해. <laughs> 갑자기 왜 운이 나빠진 걸까?
렉시 괜찮아?
고마워.
우리 집으로 가자. 아, 응?
안 되잖아. 이런.
아, 내가 도와줄게. 살았다. 아, 되잖아. 과자 먹을래?
응. 과자가 어디 갔지? 아, 여기 있었구나.
조심해. 밀크쉐이크를 만들자.
응.
아하. 이건 필요 없지.
도와줄게.
아, 이거 섞어줄래?
당연하지. 할 수 있다.
아, 이거면 되겠지? 오, 이게 무슨 일이야?
마티, 미안해.
이게 뭐니? 다 치우고 이것도 제자리에 갖다 둬.
아, 포춘 쿠키다. 아, 에. 오, 럭키.
럭키.
안녕.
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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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laughs> 아,
마티, 당장 칠판 앞으로 나오렴.
어? 아,
지금이 사진 찍기 딱이군. 완벽해.
어? 뭐지? 어?
오,
렉시, 핸드폰 사용 금지인 거 모르니? 나가!
사진 찍은 거 들키진 않았겠지? 아, 마티에게 쪽지를 남겨야겠어.
뭐지? 네 짓이야?
아니, 근데 내가 풀어줄 수 있어.
어우, 안녕.
답이 나왔다.
I love you? 누가 쓴 거지?
아, 새 사진이다. 좋아요. 이게 무슨 일이야? 삭제, 삭제, 삭제. 안 돼.
마티 너무 잘생기지 않았어? 마티가 파티하는 거 알아?
우리 학교의 최고의 여자를 찾을 거래. 그건 바로 내가 될 거야. 여자친구도. 이제 모두가 알겠지?
쟤 좀 봐.
어? 안 돼.
마티, 렉시를 아내로 맞이하시겠습니까?
나랑 같이 파티에 갈래?
뭐라고?
야, 오늘 내가 파티하는 거 알고 있지?
안 돼. 청소를 다 하면 엄마가 날 파티에 보내줄 거야. 엄마! 엄마, 다 끝났어. 파티에 가도 되지?
확인 좀 해야겠다. 깨끗하지만 그래도 안 돼.
내가 케이크도 구웠어.
알았어, 보내줄게. 그치만 12시 전에 와.
엄마 고마워. <laughs> 좋았어. <laughs> 제일 예뻐 보여야 해. 이런 똑같은 옷 두 벌뿐이잖아. 어떻게 알았지? <laughs>
안녕. 내가 널 최고로 멋져 보이게 만들어줄게.
파티용 드레스가 필요해.
아름다운 드레스 두 벌 준비했어.
<laughs> 난 이걸로 할래.
렉시 탁월한 선택이야. 여기.
<laughs> 우와, 고마워. <laughs> 우와.
<laughs> 안녕. 같이 춤출래?
안녕. 좋아.
내게 키스를 해야 할 것 같아.
립스틱이
안녕. <laughs> 재밌게 놀고 있어?
덕분에 고마워.
다행이다. 나한테 중요한 파티거든. 맛있다.
만나서 반가웠어. 안 돼. 안 돼.
왜 떠난 거지? 이 미녀는 누구야?
조용히 들어가야지. 성공이야.
렉시 늦었네. <clears throat> 시계를 보기는 한 거니?
내가 빨리 오려고 했는데 빨리 올 수가 없었어.
핑계 대지 마. 넌 외출 금지야.
휴, 그래도 폰은 뺏기지 않았으니까. 핸드폰을 잃어버렸어. 옛날 핸드폰이 어딨더라? 이게 언제적 거야? 어머, 미안하다. 이제 자야겠네.
남자 꿈은 꿀 생각도 마.
이 핸드폰의 주인을 찾아내겠어. 대체 이 여자애는 누구지?
렉시, 오늘은 대청소를 하렴.
어휴, 알았어, 엄마. 끝났다. 엄마, 다 했어.
끝났다고? 어디 보자. 렉시, 천장은 안 했니?
알았어, 엄마. 정말 재밌는 게 하나도 없네. 이게 뭐지? 아, 내가 한자를 얼마나 못하는데. 내 사랑 여자랑 있다고?
으액, 이게 무슨 냄새니? 빨래도 해야 해. 그리고 내일 시험 있는 거 알지? 학교는 가렴.
알았어.
자, 얘들아, 오늘은 쓰기 시험이다. 물론 핸드폰을 쓰면 안 되고. 아흠. 그래, 어서 내렴.
<laughs>
<laughs> 그건 안 줘도 돼. 컨닝할 생각은 마라.
난 인터넷이 없는데. 안 되네. 여긴 정답이 없잖아.
핸드폰을 하나 사는 게 낫지 않겠니?
이제 혼자 풀어야겠네. 마티, 난 답을 알고 있지. 끝.
어? 알렉시 금방 했네. 어? 아, 얘네 머릿속엔 연애밖에 없다니까.
널 찾아내고 말겠어.
제발 날 골라줘.
이상하네.
꾸짓이야?
이런.
마티, 그거 내 거야. 나한테 줘. 화면에 이거 넣어줬니?
어,
왜 안 열리지?
뭐예요?
우와.
같이 숙제할 친구를 찾아봐.
괜찮아.
아, 찾았다. 마티잖아.
뭐지? 괜찮은 거야?
내 폰이잖아. 내 폰이야.
네가 잠금 해제한 거야? 모두 동작 그만! 내 사랑을 찾았어!
내 폰이라고.
내 거야. <laughs>